오늘 또 주말인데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 거짓말이 아니라 좀 여기 야외에 좀 가까운 데 나가셔가지고 점심이라도 근데 안 된다. 여기 점심 드시고 가세요. <laughs> 이게 만들어 놓은 거 팔아야 되니까. 점심 오후에 느지막하게 여러분들이 좀 맛있는 것도 좀 사드시고 오늘 주말만큼은 좀 여유 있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짤막하게 우리가 덤을 사용함에 있어 가지고 좀 쉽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25일경 늦어도, 빠르면 25일경, 늦으면 10월 말경에 우리가 여기 메인 화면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시면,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고백을 할게요. 우리가 이것까지 배려가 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 메인 화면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엘센트를 전송하고 싶다, 뭐 예를 들어서, 또는 내 조직도를 보고 싶다면은 들어가는 게 보면은, 자, 메뉴를 눌러야 되죠, 그죠? 메뉴를 눌러야 되고, 그 다음에 마이덤에 가셔가지고 또 활동을 누르셔가지고 엘센트를 보낸다면 또 여기서 엘센트를 우리가 눌러야 되죠, 그죠? 지금 이게 지금 인터페이스가 모바일이 아니다 보니까 좀 바뀌었는데, 어쨌든 여러 번 이렇게 눌러야만 데려가는 것들을 최소한 한 번 아니면은 길어도 두 번 만에 누르면 들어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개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새롭게 오픈했는데 사용하기 힘들게 해서 정말 죄송하고, 제가 왜 이런 기분을 느끼냐면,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간혹 이 모바일에 사실 적응이 잘 안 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오프라인 시대에 산 분들이라 가지고, 심지어는 아이디를 우리가 로그인 하라 그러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냥 로그인만 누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로그인 하라면 로그인만 눌러요. 예를 들어서 이 정도로 이 스마트폰을 사실은 누구나 다 사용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요즘 젊은 애들이야 뭐 이게 완전히 뭐 이렇게 이렇게 두 손으로 막 이렇게도 하지만, 우리 또 여기 조금 내만 돼도 이렇게 독수리 타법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제가 한번 접근을 해볼 거고, 자, 여기서 가장 여기 처음 오시는 분들이 모르는 게 뭐냐면, 내가 어디를 가더라도 처음으로 돌아오려면 여기 우리 이 마크를 누르면 돌아온다는 사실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이거를 가장 모르세요. 우리가 이제 백을 많이 쓰죠. 그죠? 백을 쓰다 보면 빠져나가 버릴 수가 있어요. 우리 핸드폰에 있는 백 기능을 쓰게 되면 빠져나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뭐 로그인하고 들어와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여기 덤을 뭐 사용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쿠폰 머신에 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뭔가를 하다가 내가 처음으로 가야 되겠다 하면은 어디를 누르면 된다? 이 덤 777을 누르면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이거를 가장 여러분들이 모르는 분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자, 이거를 잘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우리 지갑에 들어있는 이 포인트라는 이 개념을 모르는 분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도대체 이게 어디에서는 물건인고. 그래서 첫째적으로 이 여기에 나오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인터페이스가 지금 내려가 있는데 이게 이제 핸드폰에서는 제일 위에 가 있습니다. 이 PC다 보니까 좀 저기 위치가 밖에 가 있는데 우리 핸드폰에 처음에 우리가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딱 우리가 뭐가 나와요? 오늘의 엘센트가 그리고 내 지갑이 나와요. 그럼 오늘의 엘센트가는 우리 여기 뭐예요? 이 엘센트의 가격이 고시되는 곳이에요. 가격이 고시되는 곳. 그럼 여기는 매주 바뀌겠죠. 매주 우리가 확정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엘센트 거래가는 오늘 얼마예요? 180만 원. 180만 원. 이거는 매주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확정 상승형 엘센트고 이 엘센트는 우리가 디지털 쿠폰으로서 우리 가맹점 어디서나 오늘의 가격으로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우리가 가면은 얼마의 가치로 받아준다? 180만 원의 가치로 사용할 수 있다요. 그래서 우리는 이 엘센트 플러스를 오늘의 가치로 받아주는 사람들의 약속이에요. 약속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엘센트 플러스는 코인이 아니라 뭐다? 디지털 쿠폰. 디지털 쿠폰이에요. 그러니까 가맹점 어디서나 오늘의 가격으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오늘 처음 오신 분한테 미주 대표님, 그 오늘 하나씩 선물 드리면 안 돼요? 180만 원짜리 하나 선물 줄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180만 원짜리 엘센트를 선물 받으면 그걸 공짜로 받았던, 구매를 했던, 원래는 사야 되는 거예요. 근데 180만 원에 사라 이거는 아니고 우리는 또 가격, 구매 가격이 따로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발행가라고 해요. 이거는 사용가, 이 180만 원 사용가인데 우리는 발행가라는 게 또 있어요. 그 발행가로 그거는 모르죠. 그죠? 내가 선물을 줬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내가 선물을 받았던 또는 내가 이걸 구매를 했던 우리 가맹점 어디서나 180만 원의 가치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식사할 때 이걸 엘센트를 지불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 이제 엘센트의 가격이고, 그 다음에 여 밑에 있는 게 이제 이게 내 재산 배낭이에요. 여러분이 말하는 내 지갑 배낭이라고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여러분이 여기 세 가지가 종류가 있는데 L 포인트 뭐가 있다고요? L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여기 숫자가 L 포인트. 그 다음에 있는 게 뭐예요? 우리가 L 센트. 그 다음에 뭐예요? 쿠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심도 있게 그 연구를 하고 있는 게, 검토를 하고 있는 게 모든 기준을 달러 기준으로 바꾸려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전 공지를 잠깐 하는 거예요. 확실하게 결정은 안 됐지만 우리가 글로벌로 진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표시되는 모든 표시 기준을 달러 기준으로 바꾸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지금 원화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금액이 이게 세 가지가 있겠죠. 그죠? 자, 이거는 L포인트는 우리가 페이 성격을 갖는 거예요. 여러분도 페이는 아시잖아요. 그죠? 페이 성격을 갖는 것으로서 우리가 좋아하는 이 현금, 우리 원화 현금. 자, 이거 원화하고 현재로는 1대1로 매칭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2,000원이면 이걸 우리가 P2P로 충전을 하죠. 그죠? 네, 이제 만약에 우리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여기는 우리 여기 김미주 대표님하고 1,000원짜리를 이렇게 주면은 1,000포인트를 여기 넣어드리는 거예요. 이 지갑에다가 얼마 1,000원이면은 여기에 1,000포인트 이렇게 딱 충전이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L포인트라고 해요. L포인트. 근데 이걸로 가지고 우리가 제품을 구매를 하던, 그 다음에 뭘 하냐, 이 쿠폰, 게임 쿠폰을 구매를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 쿠폰이라는 게 뭔 쿠폰이다? 게임 쿠폰이에요. 이게 게임 쿠폰인데 그럼 어디서 게임을 하느냐? 자, 여기 플레이존이라는 게 있죠. 그죠? 여기 플레이존이라는 데 쭉 내려보면은 플레이존이라고 있는데 이 플레이존을 누르면은 자, 이 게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자, 여기서 게임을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게임을 할 때 한 번 게임할 때 쿠폰 한 장이, 저는 왜 했다면 되지? 아니, 뭐 맨날 안 된다며요. 근데 하기만 하니까 되네. 또 해볼까요? 안 될 거 좀 이따 할게요. <laughs> 지금 말하면 안 될 소지가 있으니까 좀 이따 해볼게요. 자, 이렇게, 야, 오늘 진짜 정말 재수 좋은 날이네. 오늘 0.02개가 당첨이 된 거예요. 0.02개. 그럼 오늘 180만 원이면은 오늘 가치가 나는 얼마 당첨된 거예요, 지금? 36,000원의 쿠폰을 가치를 내가 얻은 거예요. 종이 쿠폰 한 장 가지고, 한 장 가지고. 그럼 우리는 이 게임의 핵심이 뭐냐면, 자, 그러면 여기 내가, 여기는 한 장이 줄어들었겠죠. 근데 게임 했으니까 한 장은 마이너스 한 장이 됐겠죠. 그죠? 자, 그러면 나는 이 한 장이 게임 해가지고 성공했으니까 L센트, 지금 이게 몇 개 들어갔다? 0.02개가, 지금 0.02개의 디지털 쿠폰을 나는 받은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게임을 했으니까 우리는 핵심이 뭐예요? 여기서? 뭐가 쌓여요? L포인트가 우리는 들어온다라는 게 이게 핵심이에요. 내가 게임을 했는데 여기 지금 쿠폰이 0.02개가 당첨이 됐고, 그 다음에 뭐가?
L 포인트가 나한테 10원, 10포인트가 들어오는 거예요. 자, 이걸 우리가 당첨 대박, 낙첨 대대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당첨 대박이에요? 야, 게임했는데 당첨됐으니까 L센트도 들어왔고, 내가 만약에 당첨 안 됐더라 하더라도 10원의 포인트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이 이 세상에 없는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모든 게임은, 이것도 게임, 룰렛 게임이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게임은 당첨자에게만 보상을 해줬어요. 즉 위너에게, 이긴 사람한테만 보상이 이루어졌는데, 우리는 낙첨에, 그러니까 당첨 안 되는 사람들한테 누구나 게임만 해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에 이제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돈 들어온 거 한번 가볼까요? 자, 내가 오늘 사실은 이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오늘 시나리오가 너무너무 잘 맞네요. 자, 보세요. 그럼 나는 이 게임을 했는데 돈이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지금 내가 해가 얼마 내가 취득을 했어요? 아니, 쿠폰 말고 돈 포인트만, L 포인트만. 10원을 내가 지금 내가 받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마이덤에 활동에 들어가 보면 이제 받은 포인트가 이제 보이겠죠. 그죠? 자, 여기 보면 이제 내 포인트가 여기 보이죠? 이게 내가 얻어가는 포인트인데 여기 10원 여기 있죠, 여기. 내가 지금 한 그 이후에 내 산하에 누군가가 지금 게임을 한 거예요. 또 2원, 2원 올라간 거예요. STT 40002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저한테 2원 기부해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 2899에 7314라는 아이디가 저한테 또 2원을 기부해 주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놀고 있어도, 아니, 노는 건 아니네요. 그래서 우리는 강의만 해도, 놀기만 해도, 술만 마셔도 우리가 돈이 만들어지는 기계를 하나쯤 보유하고 있자. 그래서 여기 보면 수도 없이 오늘 이렇게 돈이 들어옵니다. 자, 이제 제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이 돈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어디서 들어왔는지 모르겠더라. 2원짜리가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 친절하게 이번 기능을 여기다 넣었어요. 여기 항목 설정이라고. 여러분이 항목 설정, 이걸 이제 잘 활용하세요. 예? 항목 설정을 딱 눌러보면 여기 내가 받은 수당들이 쫙 있어요. 예? 네, 아이고, 우리 회장님도 처음 보셨구나. 야, 내가 오늘 한 건 했다. 야, 이거 활동을, 항목 설정을 딱 하면 내가 여기 이제 우리가 전체로 보고 싶다. 프리미엄권, 회원권 수당을 보고 싶다. 팀 수당을 보고 싶다. 엘백 수당을 보고 싶다. 품앗이 수당을, 모든 수당을 내가 선택해서 볼 수 있도록 해놓은 거예요. 그럼 나는 오늘 내가 팀 수당, 우리가 쿠폰기 구매했을 때 10만 원짜리 쿠폰기 구매했을 때 오늘 내가 팀 수당을 얼마를 받았는지 한번 보려면 뭘 하면 된다? 팀 수당하고 적용을 하고 딱 하면은 여기 팀 수당이 나왔네요. 아유, 3개밖에 못 받았네 오늘. 팀 수당이 올라온 내역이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
그죠? 그죠? M1에 10 얼마 안 되는 이유가 10단계까지 내가 저는 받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팀 수당에 10단계에 있는 수당을 내가 지금 받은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거를 항목 설정을 해가지고, 아, 나는 그러면 팀 수당하고 품앗이 수당하고 아니면은 수수료 수당 또는 동영상 우리 시청 L백 본 걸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무비 눌러가지고 무비 딱 누르시고 적용하면은 팀 수당하고 내가 L백 수당하고 받는구나. 이제 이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오늘은 비디오 시청을 아직 못 해가지고 아직 L백 수당은 못 받았네. 그래서 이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수당 내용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 이제 그래서 이제 2원짜리가 너무 많이 올라가가지고 내가 무슨 수당이 올라왔는지 모르겠다 이런 것들 해소가 됐죠. 그죠? 자, 이거를 많이 활용하셔가지고 내가 오늘 받는 수당이 얼마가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정보 수정. 자, 정보 수정을 제가 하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또다시. 자, 정보 수정에 가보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기존에 배송지 정보를 이거를 꼭 입력을 해 두셔야 돼요. 여러분이 우리가 물류, 우리는 개인정보를 절대 취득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제품을 구매할 때 배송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이 자주 쓰는 배송 정보가 있다면 여기에다가 내 정보 수정에 가가지고 배송지 추가를 하셔야 돼요. 우리가 쇼핑몰에서는 배송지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배송지를 이 내 정보 수정에 들어가셔가지고 배송지를 추가하셔가지고 주소 검색해서 배송지를 반드시 등록하시고 제품을 구매를 하셔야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왔어. 그래서 우리는 이 지갑은 L포인트와 L센트와 쿠폰이 있다. 메커니즘은 누구나 다 처음 시작할 때는 L포인트를 현금하고 충전을 해야 된다. 이 현금하고 누구하고 충전한다? 스폰서하고 10,000원이든 10만 원이든 무조건 우리는 P2P로 되기 때문에 회사가 돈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스폰서하고 충전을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요즘에 저희들이 이제 뭐 본사가 없다 또는 뭐 스폰서 믿지 마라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잘 생각하셔요. 우리는 오늘도 제가 이게 어마어마한 미팅을 하고 왔었어요. 왔었는데 조금 전에 하다가 왔는데 우리 덤은 여러분들이 정말 주인이 돼서 이거를 시스템을 쓰는 거예요. 쓰는 거고 우리 여기 전사는 제가 전사는 정말 여러분들이 잘 쓸 수 있도록 개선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는 개념이라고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공부하고 어떻게 내 것처럼 쓸 수 있도록 할 것이냐. 또 돈은 내 주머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존의 방식, 회사로 뭐 돈을 넣어가지고 회사가 없어졌니 뭐하니 이런 것들을 하지 말자요. 내가 정말 주인이 돼서 내가 모든 걸 관리하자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특히 비밀번호를 남한테 가르쳐 주거나 스폰서가 관리하는 행위 이런 것들은 절대로 삼가를 해 주세요. 다시 한번 제가 그거는 고지를 드릴게요. 어떠한 것도 우리는 손을 댈 수가 없기 때문에 스폰서한테 비밀번호를 가르쳐 줬는지 저는 모릅니다. 근데 지갑에서 빠져나간 거는 해킹 아닌 이상은 옮겨갈 수가 없어요. 그는 누군가가 옮겼든지 누군가가 이 비밀번호를 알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은 그거를 주의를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오로지 P2P로 L포인트를 충전하는 게 시작이다. 시작이다. 이 L포인트를 가지고 우리가 L센트를 구매를 하던 또는 제품을 구매를 하던 게임 쿠폰을 구매를 하던 이 게임 쿠폰을 구매하면 된다. 이 게임으로서, 이 게임 쿠폰으로서 아까 룰렛 게임 여기 나와 있는 우리가 이 플레이존의 룰렛 게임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L센트도 우리가 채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쌓이는 이 머니, 내가 실패해도 쌓이는 L포인트는 우리가 품앗이 상두레에 매일 게임 한번 하면 기부 한번 할 수 있는 착한 일도 하고 우리가 이 L센트라는 확정 상승, 마지막은 이게겠죠, 그죠? 이 확정 상승이 시간을 여러분이 기다리면 반드시 이게 정말 가치가 올라가서 나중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러한 현실이 미래에 올 것이다. 이거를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지금 약속을 지켜가는 거예요. 오로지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주인이 돼서 이 엘센트 플러스가 확정 상승이고 오늘의 가치로 받아주는 사람들의 약속이다. 이것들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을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공부를 하는 것이에요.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꿈을 이루시고, 저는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앞으로 우리가 더 이상 뭐 어마어마하게 변화는 가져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일관된 정책이라든지 일관된 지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12월 달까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덤에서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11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